켜세요.
그렇지. 그렇게 안 삐져나가게 해야지.
여기는 우리 집. yeouido 한양아파트.
녹화 눌렀어, 여보?
비디오.
녹화를 눌러야.
나 누나 뒤로 앉아야 돼.
그게 아니고 정원아, 여기 앉지 말고 여기 앉아 있어. 여기 그래야지 아빠가 보지. 서서 예쁘게.
상당하구나. 원수야 가만히 있어.
원석이. 큰 동생. 어렸을 때 말을 그렇게 못하다 미국 가서 영어 배우니 그렇게 혀를 잘 굴렸다는.
도레미파솔라시도.
정원아, sing along dance along 좀 해봐. 일어서서 무용하면서. 그럼 테레비에 그거 나올지 모르.
좀 멋있게 나오지.
시작.
싱글랑 대살랑 라레샤 셜달랑 싱글랑 대살랑 라레샤 셜달랑 anytime anywhere anyone 라레샤 셜달랑 싱싱 싱글랑 때리 싱글랑
원석이는 나를 따라 노래하고 춤추는 걸 좋아했고 잘하기도 했다.
3, 4 싱글랑 문어.
좀 있으면은 저거에서 나올 거야. 동산 위에 해봐, 정원아.
엄마는 날 성악가로 키우실 생각이었다고 며칠 전 말씀해 주셨다.
올라서서 파란 하늘 바라보며
좀 일찍 말해주시지.
천사 얼굴 선녀 얼굴 맘속에 그려봅니다. 하늘 끝까지 올라 실바람을 끌어안고 속삭이고 싶어라.
잘했어. 또 정원아. 또 한 개 더.
숨바꼭질 할 때 숲속에는
더 크게.
지금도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하지만 가사는 외우기가 힘들다.
네, 다시 시작.
그래 다시 시작.
더
숨바
저산 천천히 크게 아까 같이.
시작.
저산 넘어 한 님이.
알았어. 저산 너머 해님이 저산 너머 해님이 숨바꼭질 할 때 숲속에는 숲속에
그렇게 말고.
저녁 먹고 놀러 나온.
아니야, 그거 말고 다른 거 부를래.
여기서부터 봐. 아니 아니 아니죠. 그건 알지. 응, 시작.
아니 아니 아니라 저는 촛불 아니라 저녁 먹고 놀러 나온 아기 별이지요.
One little, two little. 했잖아 정원아.
운동하는 표정을 보여줘야지.
어렸을 때부터 난 많이 활동적이었다. 발레도 배우고 수영도 하고 피아노 레슨도 다니고 바이올린 레슨도 다니고 성악 수업도 듣고 안 해본 게 없다.
아까 발레 같은 모양으로 해봐.
잠깐만 엄마.
내 몸은 아직까지도 꽤 유연하다.
찍어 놓는데 뭐 또 만세라. 계속 찍어줘.
하나, 둘.
좋아, 정원아 이제 sing-along 좀 불러봐. 시작.
이 노래는 나뿐만 아니라 원석이 그리고 엄마도 엄청 좋아했다.
내일 싫어.
너무 잘했어. 너무너무 잘했어.
엄마! 엄마!
학교 좀 좀 해봐.
안 돼! 알았어. 학교 저기 땡땡땡. 선생님 우리를 기다리신다. 다 했다.
그다음에 또 무슨 노래 아는 노래 있어?
이렇게 살았다, 우리는.
악어 때 그래.
미국으로 이사가기 전까지는 우리는 이렇게 살았다.